안녕하세요. 카레이터 김성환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뉴 E-CLASS E220 CDI 모델이에요. 2010년에 등록을 했고요. 키로수는 지금 한 20만 4천 정도, 디젤 차량입니다. 연비도 굉장히 좋고요. 공인 연비가 한 15.1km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실 연비는 고속주행하시면 더 많이 나오시겠죠. 장거리 타시는 분들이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연비 면에서, 네, 연비 면에서 지금 이게 1,000만원대 초반입니다. 가격이 키로수가 좀 많다고 해서 1,000만원 초반대에 지금 판매 예정이고요. 지금 사고는 없는 차량이에요. 사고는 없는 차량이고 단순 조수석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의 장점은 키로수가 20만 4,700km 정도 지금 주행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시운전하니까 좀 늘어나겠죠. 이 차량의 장점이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키로수 많은 차량들에 대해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잖아요. 아무래도 좀 뭐 수리비가 많이 나가잖아요. 이런 차들은, 뭐 수입차들. 이게 얼마 전에 보링을 했어요. 엔진 보링을 한 250만원 정도 보링을 했고 영수증도 다 첨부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처음에 시동을 켰을 때 이게 휘발유 차였나 라고는 조금 그렇고요. 휘발유 차인 줄 알고 내가 그냥 켰다가 깜빡 아무 생각 없이 엔진 소리가 왜 그러지? 아, 이거 디젤이었구나. 근데 왜 조용하지? 했더니 보링을 했던 차였어요. 네. 자, 이 차량 보링까지 돼 있는 차이기 때문에 뭐 큰 수리비는 안 들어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디젤 차량이고 진동도 거의 없고요. 근데 지금 굉장히 정숙한 편이에요. 보링이 돼서 그런 차량인지. 요즘 비가 굉장히 많이 오죠. 너무 습하고 뭐 침수차도 많다고 걱정하시는데 침수, 전선, 도난 뭐 이런 차량 없는 걸로 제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디젤 한 170마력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차 굉장히 잘 나가죠. 승용차 라인에 이 정도 마력수면. 네. 주행 테스트가 별 의미가 없는 차 같아요. 큰 문제 될 것들, 뭐 엔진이나 미션 부분 큰 돈 들어가는 거, 뭐 이제 나중에 이제 타시면서 지금 뭐 요철 구간 많이 지나왔는데 전조 증상 같은 건 전혀 없어요. 어떤 전조 증상이냐면 뭐 하체 소리, 소음 같은 거, 이게 달그락이라든가 뭐 찌그덕, 이거는 타다가도 어쩌다 갑자기 툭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뭐 쇼바라든가 아니면 링크라든가 아니면 뭐 고무 부싱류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부싱류 같은 경우는 큰 돈은 들지는 않고요. 뭐 쇼바 같은 경우는 좀 수입차이기 때문에 좀 돈이 많이 나갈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뭐 전혀 지금 요철 구간을 막 밟고 다니고 왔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방가르드 모델이네요. 아방가르드 C, E, C가 아니고 자꾸 이제 C를 많이 팔아갖고 E220 CDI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벤츠들이 다 거의 다 그런 것 같아요. 뭐 이쪽 뭐 양쪽에 다 메모리 시트가 거의 다 돼 있고, 또 예전에는 실내등이 다 주황색 이렇게 그냥 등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 선루프 작동 잘 합니다. 네. 블랙박스는 있는데 작동 여부는 제가 지금 뭐 방전되기 위해서, 방전이 될까봐 모든 중고차들은 블랙박스를 다 빼놔요, 전원선을. 이런 수입차들 방전나면 또 배터리 교환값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이런 거 전원을 뽑아놓은 상태인데 조금 이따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비 같은 경우는 지금 정품 내비예요. 지금 벤츠에서 수입을 뭐 한성이라든가 뭐 어디서 뭐 이렇게 수입을 해와서, 얘네가 이제 그 나라 맵이 안 맞으니까 우리나라 거 뭐 이런 뭐 지니 맵이라든가 이런 거를 정품 맵으로 해갖고 여기 연동 되게끔 다 이렇게 세팅이 돼서 나오긴 하는데, 연식이 지금 10년 정도 된 내비잖아요. 터치가 솔직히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제가 손으로 뭐 뭔가 하고 이렇게 좀 눌러봤는데 터치가 좀 안 먹습니다. 네. 먹기는 먹는데 잘 안 먹어요. 뭐 볼펜 요즘에 나오는 거 있죠. 볼펜에 그 고무 부분 달려갖고 터치펜, 소위 터치펜들, 예, 그런 걸로 작동을 하시면 될 것 같긴 해요. 좌회전 해야 되는데 어디 가냐. 큰일 났습니다. 네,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이 차량 제가 이제 그 내외관 처음에 이제 그 실내에서 이제 검수를 일단 먼저 하거든요. 모든 차량이 차량 나오기 전에. 그래서 음악을 틀어봤는데 굉장히 소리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얘가 세팅 자체가 좀 앞쪽에서 울리는 세팅을 좀 많이 해놓은 것 같고, 이게 지금 뭐 다 스피커인 것 같기도 하고, 저 앞쪽이요. 예. 스피커가 좀 용량이 좀 큰 것 같아요. 보통 국산차들은 앞쪽 용량보다는 뒤쪽 용량이 좀 신경을 많이 쓴 차들이 많은데 앞쪽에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저작권 때문에 음악을 틀면 안 되는데, 음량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량은. 네, 요렇게 CD도 있고 뭐 이 안에 지금 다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조금 한 뭐 40대 초반에서 30대 중반에서 한 40대 중반 정도까지 뭐 좀 출장이 잦으신 분들이 탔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뭐 보링도 돼 있기 때문에 뭐 큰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 또 벤츠 E 시리즈잖아요. E 시리즈의 또 아방가르 모델이니까 외관상으로도 좀 지금 신형에서 좀 동글동글하게 나와서 이제 블루텍 요즘 이쁘긴 하죠. 뭐 그 모델 전 모델입니다. 바로 전 모델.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디젤이라서 연비 하나는 짱이죠. 연비 거의 연비 깡패죠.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아, 예. 뭐 내비 작동은 다 잘해요. 예, 근데 터치가 잘 안 먹는다는 거.
터치펜으로 누르시면 아마 될 것 같아요. 얇은 터치펜 같은 걸로. 그러니까 제가 손톱으로 이렇게 누르려고 하다 보니까 이 외곽이 좀 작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잘 안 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거를 말씀드린 거고. 지금 시간이 한 5시 좀 넘은 것 같아요. 이쪽 도로가 굉장히 막히는 도로거든요. 근데 제가 잘못 들어왔어요. 아, 잘못됐네. 촬영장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너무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핸들은 올 가죽으로 돼 있죠. 가죽인데 국산 그 레자 느낌은 아니에요. 뭐 천연 가죽인 것 같아요. 가죽 핸들. 예, 가죽 핸들이란 말이 맞을 것 같고요. 뭐 국산 거 좀 오래된 거 좀 껴보면 좀, 국산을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그립감이 제가 좀 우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핸들은 우드가 있어야 되지 않나 하는 해서 거의 뭐 차량을 구매를 해도 이제 신차 때 뭐 우드 핸들이 들어가는 옵션 이상만 구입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그 핸들이 좀 오래되면 이 옆에 이런 데가 좀 느낌이 좀 뭐랄까 좀 조금 느낌이 안 좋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조금 해진 부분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아래쪽에는 없고 맨 위 여기를 많이 잡고 다니셨네. 이러고 다니셨네. 근데 나쁘진 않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예. 그립감 나쁘지 않습니다. 자, 또 뭐 작동을 하는 게 있나 보고, 에어컨은 굉장히 잘 나오고요. 에어컨 잘 나오고 열선 시트 양쪽 거 있고, 네. 놀러다니기 딱 좋은 차네요. 디젤이다 보니 연비가 좋은 거. 디젤 연비, 저는 연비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옛날부터 좀 영업을 많이 하고 이제 돌아다니다 보니까 예전에는 LPG 차를 좀 많이 탔고, 기름값이 쌌으니까요. 뭐 렌트카라든가 뭐 이런 거 이렇게 빌려서 타고 뭐 이런 거 많이 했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디젤을 좀 많이 타기 시작했죠. 디젤. 예. LPG 아니면 디젤 많이 탔어요. 근데 예전에 승용 디젤이 나오지가 않아갖고, 예, RV라든가 뭐 이런 걸 많이 탔었죠. 승용 디젤이 나오면서, 예, 많이, 저는 디젤 많이 타니까 뭐 이런 진동 같은 거 크게 못 느끼겠어요. 근데 지금 얘는 거의 없어요. 지금 보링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라인 무리등도 깨끗하게 잘 나오네요. 아, 이리로 넘어가야 되는데 왜 저쪽에서 내가 좌회전을 했지? 집에 에어컨이 고장나서 지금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밤에. 그래도 그냥 선풍기 하나로 웬만하면 버티거든요. 에어컨 잘 안 트는데 에어컨이 꼭 필요할 때 고장이 나갖고, 아, 죽겠습니다. 차 탈만한데 싼데 이거 내가 탈까? 여보, 이거 내가 탈까? 저 어떤 차를 구매를 하시든 타다가 주행을 하시고 운전을 하시고 이거를 관리를 하시다 보면 뭐 소모품이라든가 어떤 거든 다 돈이 이제 그 수리비로서 이제 지출이 되게끔 돼 있어요. 안 그런 차는 절대 없잖아요. 뭐 타이어가 마모돼서 소모품을 갈아야 되거나 뭘 하거나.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큰 거 엔진 하나 지금 다시 해놨으니까 하고 엔진이 보링된 상태에서 판매가 되는 차량이니까 그 정도는 굉장히 안심하고 아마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여태 주행 테스트 결과 뭐 쏠림이나 뭐 이런 현상 전혀 없고요. 뭐 진동도 디젤이기 때문에 이 정도 나는 것 같고, 디젤 차량보다는 조금 조용한 편에 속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 생각으로는 다른 디젤 차들보다는 조금. 총점이 굉장히 좋은 차라고 생각됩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총점, 주행 능력, 뭐 제동 능력, 그 어떤 부수적인 어떤 감성 능력 같은 거, 뭐 진동, 떨림, 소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연식과 키로수 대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주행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촬영하는 곳을 가서 외관과 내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지금 전 에쿠스 차량도 지금 올라가 있고 1000만원 초반대 차량들 지금 많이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획된 차들 뭐 모하비도 있고 굉장히 많긴 한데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2010년 뉴 E-클래스 E220 디젤 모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전면부의 돌팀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광택이 4개 있는 상태인데 겉으로 봐서는 그냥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라이트에 백태나 안개등 백태 현상 전혀 없고요. 자, 이쪽 면도 운전석 앞쪽도 굉장히 깨끗한 편이에요. 일단 외관에는 거의 흠집은 없는 것 같아요. 살짝 휠기스 있는 거, 휠기스가 조금 앞쪽에 있네요. 타이어 트레이는 한 7, 80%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브레이크 라이닝도 조금 한 50%, 40% 정도 남은 것 같네요. 50, 40%, 40, 50% 정도 남은 것 같고 앞쪽에. 자, 사이드미러 LED 깨끗하고요. 운전석 문 쪽 보니까 여기 보면 어떤 그 전차주분이 한 군데다가 주차를 하셨는지 문콕이 좀 꽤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터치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 조금 우물우물한 게 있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새 걸로 이렇게 달았습니다. 지금 상대방 차 옆에 차는 좀 조심히 좀 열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뭐 마트 주차장에 있는데도 막 꽝꽝꽝 여는 분들이 간혹 계셨어요. 그리고 그분들한테 뭐라고 할 수는 없고. 자, 운전석 뒤쪽 휀다 보니까 살짝 기스 같은 게 있는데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뒤쪽 전체적인 라인 깨끗해요. 뭐 거의 기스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볼게요.
이 시리즈 치고는 좌우 폭으로는 좀 넓은 편은 아니에요. 세로로는 백이 2개, 한 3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 백이 한 골프백 세로로 세워서는 이렇게 일자로 3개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깨끗하고요. 자, 뒤쪽 휀다, 조수석 뒤 휀다 깨끗하고, 휠기스는 조금씩 있어요. 네, 휠기스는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나머지 문 쪽에 문콕 자국 살짝 터치업 되어 있는 부분이 조금씩 있긴 한데 뭐 어디 찌그러진 거나 긁힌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썬팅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면까지 좀 실내가 안 보이게 좀 깜깜하게 해놨어요. 제가 야간 주행은 안 해봤는데 지금 일단 실내는 거의 운전자 식별이 안 될 정도로 네, 썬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운전석 앞문입니다. 자, 문 열림 잠금 버튼 있고 전동 시트 돼 있고요. 메모리 시트 1, 2, 3단계 돼 있고 이렇게 버튼들이 있네요, 앞쪽에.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제 풋식이죠. 풋 사이드 브레이크가 돼 있고요. 앞에 라이트 조절 장치. 자, 핸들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는 telescopics가 작동을 잘 합니다. 이것도 고장이 나면 꽤 머리가 아픈 케이스 중에 하나죠. 디젤 차량입니다. 지금 20만 4천 킬로, 20만 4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4,700이네요. 네, 20만 5천 킬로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연비가 굉장히 좋다는 장점이 있죠. 네. 내비게이션은 정품 내비긴 한데 터치가 잘 안 먹으니까 요즘은 그냥 티맵이나 뭐 카카오 내비 많이 쓰시죠. 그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용으로 그냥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메라 상태는 화질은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해요. 이 연식이 지금 잘 안 보이시겠죠? 예, 제 화면으로 여기로는 잘 보이는데 제가 제 화면은 잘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자, 비상등 버튼과 뭐 여기 이제 뭐 공조장치 버튼들이 아래에 있습니다. 블루투스 되고, 예, 핸드폰 프리, 핸즈프리가 되죠. 여기 CD 바꾸는 것도 있고, 오디오, 라디오, 내비, 전화, 디스크 넣는 곳에 이제 놓으시면 되겠죠. 아래쪽에 보면 열선 양쪽 다 되시고요. 그리고 공조장치, 듀얼 공조장치입니다. 뭐 조수석 쪽에 이렇게 올리시면 온도를 바꾸실 수가 있어요. 따로 듀얼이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스포츠 모드랑 그리고 노멀 모드, 이 모드가 두 개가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에는 스포츠 모드, 이 모드 두 개가 있고요. 스포츠 모드는 그냥 스포츠 모드고 E는 그냥 보통 노멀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의자 앞쪽에 보시면 양쪽에 의자가 이런 게 다 있어요. 뭐 수납 공간이 조금씩 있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조수석까지 다 돼 있고요. 1, 2, 3단계까지 돼 있어요. 양쪽이. 굳이 저쪽 3단계까지 필요할지 모르겠네요. 근데 되게 좋은 게 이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된다는 거, 예, 굉장히 편하게 높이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양쪽 다 되시고요. 멋있다. 양쪽 다 조절이 되십니다.
자, 앞쪽은 다 보신 것 같고요. 조그 셔틀 요걸로 저 앞에 이제 오디오라든가 전화, 비디오 시스템 이런 거 설정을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걸로 뒤로 가기 뭐, 네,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돼요. 블랙박스는 굉장히 오래된 모델이거든요. 최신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안 찍힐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100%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뒤쪽 한번 가죽 상태 보겠습니다. 자, 뒤쪽도 원터치로 윈도우를 내릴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뒤에 헤드 팔걸이 장치 보시면 이렇게 컵홀더를 이렇게, 이 모하비는 여기서 내려갖고 덜렁덜렁 하는데 얘는 딱 고정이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네. 앞쪽에 보시면 저기 재터리랑 시가잭이 안에 하나가 더 있고요. 에어 벤트 있고, 이쪽 에어 벤트는 없네요. 예, 가운데 중앙 에어 벤트만 있고, ISOFIX 장치가 있습니다. 운전석 뒤에 하나, 조수석 뒤에 하나 ISOFIX 장치도 있기 때문에 카시트를 착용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장점이 꽤 많죠. 지금 일단 저렴하다는 거. 저렴한데 1,000만원 초반대입니다. 1,000만원 초반대 가격대에 이 수리비 걱정을 좀 덜 할 수 있는 엔진 보링을 지금 조금 전에 했던, 얼마 전에 했다는 거. 그리고 이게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가 굉장히 좋다는 거. 요 세 가지만 해도 조금 한 30, 40대 분들께서 굉장히 좀 장거리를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 위해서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아까 오면서 이렇게 실내등이 다 이렇게 쭉 돼 있네요. 저 아래도 실내등이 이렇게 주황색 빛으로 이렇게 쫙 띠를 이뤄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감수성수 풍부하고 하차감도 좋고 승차감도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 하차감, 뭐 내렸을 때 느낌, 뭐 남들이 보는 시선 이런 걸 얘기하죠. 차 굉장히 추천드리는 차고요. 일단 저렴한 차기 때문에 얼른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레이터 김성환이었습니다.